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이재명 정부의 민정수석 오광수 임명 논란입니다. 차명 부동산부터 대출 의혹까지 논란이 커지며 야당은 물론 여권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앞으로 어떤 파장이 예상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오광수 민정수석 어떤 인물인가? 오광수 신임 민정수석은 특수통 검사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경력이 오히려 논란의 시작이었습니다. 민정수석은 고위공직자 인사검증과 5대 권력기관의 감찰을 맡는 핵심 자리인데 검찰개혁을 추진해야 할 위치에 검찰 출신을 앉혔다는 점에서 민주당 내 일부에서도 반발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밝혀진 차명 부동산 보유 및 증여, 차명 대출 의혹은 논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퇴직 전까지도 재산 신고에 누락된 사실, 15억 원대 차명 대출, 심지어 상환 과정에서 저축은행 사주가 대신 갚은 정황까지 드러나며 도덕성 논란이 확산 중입니다. 2부 정치권의 반응은? 야당은 즉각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오 수석의 즉각 해임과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했고, 민주당 내부에서도 민정수석 리스크가 이재명 정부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친이재명계 양부남 의원은 민정수석으로 매우 부적절하다며 앞으로 인사검증 기준에 큰 부담을 줄 수 있다고 지적했죠. 대통령실은 부적절한 처신이 있었으나 본인이 반성하고 있다며 당장은 유임시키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상황이 더 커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3부 문재인 정부의 전례가 주는 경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민정수석 리스크는 계속됐습니다. 6명의 민정수석 중 5명이 불명예 퇴진했고 대표적인 사례가 조국 전 장관입니다. 검증 실패, 환경부 블랙리스트, 조국 사태까지 이어지며 여권 전체의 신뢰도가 하락했죠. 이러한 전례 때문에 여권 내부에서도 이번 사안에 대한 신중한 재검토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경찰, 국세청, 감사원 등 권력기관을 통제하는 민정수석이 도덕성 논란에 휘말렸을 때의 파장. 이미 모두가 겪어본 일이라는 점에서 대통령실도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마무리. 오광수 민정수석 임명 논란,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닙니다. 정권의 도덕성과 개혁 의지, 국민 신뢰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과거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어떤 판단을 내릴지, 그리고 오광수 수석 본인은 어떤 선택을 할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시크릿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